여러분 안녕하세요. 갑진년 운세 지지의 합부터 설명해 보겠습니다. 합이라는 거는 이제 아, 준비를 한다. 자기 준비와 같다. 아, 자기가 어떤 것을 필요로 해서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합은 어, 유리하면 어, 같이 하고 붙고, 또 불리하면 어, 같이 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합이 왔을 때 반드시 이렇게 어, 함께 하거나 붙는 일만 생기는 것이 아니고 배반이나 배신이나 분리되는 일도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월지 배합의 합이나 충 이런 거가 아, 합에 의해서나 충에 의해서 어떤 일이 변화한다는 거는 어, 내 환경에 또는 내 임무의 변화가 이렇게 일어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운에서 이제 방합이 오면 어, 갑진년이 이제 방합을 이루려면 인묘 어, 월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인월생이 진이 오면 인진으로 방합을 이루는 것이고, 묘월생도 묘진으로 방합을 이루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인묘월생이 갑진년이 오면 이제 방합이 되는 것인데, 어, 그러면은 자신의 환경을 활용하는 운입니다. 그러니까 내 사주 자체에 아, 인하고 묘밖에 없어. 내 사주에 방합을 이루지 못하고 있어도 어, 인월과 묘월생은 이제 방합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아, 환경을 활용하는 일이 생긴다. 또 그런데 그 방합을 이루는 운에 어, 환경을 활용해서 내가 뭔가를 하는 일도 되지만, 또 방합을 이루면 내가 환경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연대 책임을 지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갑진년 인월 묘월생은 또는 묘진이거나 인진 이렇게 합을 하고 있는 어, 인묘 진월생들은 어, 방합이 되니까 어, 내가 환경을 활용하는 운이다, 또는 환경에 대해서 내가 연대 책임을 질 수도 있는 그런 운세입니다. 또 삼합이 오면 이제 내가 자, 재능을 활용하는 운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어, 신자진 월생이 그 원국 자체에서 어, 삼합을 하고 있어야 해요. 그냥 하나만 있어서 진이 와서 방, 저, 삼합이 된다 이게 아니고요. 어, 신자진 월생이 삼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진이 오면은 삼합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어, 자기의 재능을 활용하는 운이 생긴다. 또는 새롭게 자기 재능을 활용하는 어, 상황이 되니까 직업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사주에서 방합이 있는데 삼합운이 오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방합이 원국에 있고 삼합을 이루는 운이 오면 이게 신유술월생이 이제 방합이 있고 일단 어, 사주 자체에 신유가 있거나 신술이 있거나 유술이 있거나 한 상태에서 어, 진월이 왔을 때 신진으로 이렇게 삼합을 이루면, 그러니까 방합이 왔는데 삼합이 오면, 삼합운이 이루어지면 환경을 활용을 해서 자기가 재능을 발휘할 일이 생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유술 월생이 방합을 이루고 갑진년 운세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삼합을 사주에서 이루고 있고 방합운이 오면 자기 재능을 발휘할 이제 방합이니까 환경이 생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사주 원국에 삼합을 갖고 있어야 해요. 그러면 이제 해당하는 거는 인월생, 묘월생인데요. 인, 인월생이 인오술을 하고 있거나 묘월생이 해묘미를 하고 있고, 그리고 갑진년이 오면은 방합을 이루잖아요. 이럴 때는 이제 어, 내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 생기는 것이니까 이때도 직업 변화가 일어날 수 있고 새롭게 취직하거나 이렇게 어, 이런 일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묘월생이 사주 원국의 삼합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갑진년에 방합을 만나는 운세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요, 원국에 방합도 없고 삼합도 없는데 어, 삼합이 운으로 어, 월지가 삼합을 이룬다. 이거는 어, 뭐 자기개발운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방합도 없고 삼합도 없는 상태에서 월지에 삼합을 이루는 거는 그냥 단순히 태궁의 변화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사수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거는 뭐 삼합운이 되었다고 해서 자기개발이거나 뭐 자기 투자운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냥 단순히 이사간다, 또는 뭐, 어, 살 뺀다, 또 뭐 몸을 가꾼다. 그래서 어, 나의 몸도 이제 태궁으로 보아서 뭐 몸을 가꾸거나 뭐 살을 빼거나 성형을 하거나 이런 것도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요, 원국에 이제 삼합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삼합의 상충운이 오면 능력을 발휘하는 내, 내가 내 능력을 발휘하는 장소를 이동하는 운세입니다. 네, 사주 원국에 삼합이 있는데 이 삼합을 상충하는 운이 오면, 예, 이제 어, 장소 이동이니까 뭐 이것도 직업 변화에 해당이 되고요. 또 원국에 방합이 있어요. 내 사주 원국에 방합이 있는데 상충운이 오면 이것도 단순하게 이제 이동, 이사수에 해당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요. 아, 이제 갑진년은 이 지지가 진토니까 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묘지라는 뜻이에요. 묘지운이 오는데 이렇게 어, 신자진 월령생이 이제 어, 삼합을 하고 그러면서 어, 갑진년 묘지운을 만나면 이 삼합이라는 게 삼합을 이루면 이제 뭐 자기 재능을 활용하는 그런 운세이다라고 하기도 하지만 묘지운을 만나서 삼합을 이루면 또 이제 이렇게 침체나 어, 뭐 퇴직 또는 칩거, 어, 뭐 잠행, 잠수 타는 일 또는 물러나는 일, 이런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쉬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조용히 좀 살았으면 좋겠다, 뭐 전원 생활을 하고 싶다, 아, 여기를 떠나고 싶다, 아, 집을 전원내, 어, 전원주택 같은 걸 하나 사거나 아니면 좀 저축을 해서 안정적인 생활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또 이제 묘지운에 하던 일을 중단하겠다, 뭐 이렇게 직업 변화와 심경의 변동이 생깁니다. 그래서 칩거, 낙향 이런 어, 통변을 하는데, 그런 일이 이제 신자진 합을 하고 있을 때 갑진이 오면 그렇게 과거로, 묘지운이라는 게 이제 어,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 하거나 어떤 일을 하다가 중도에 그만두거나 또는 이별이나 배반이 일어나거나 또는 어떤 조직이나 이런 곳에서 어, 빠져나가거나 탈퇴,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난다, 이렇게 통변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다 해당되는 건 아닌데 어, 이렇게 묘지운을 만나고 삼합이 아니어도 묘지운이 오면 이런 어, 심경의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경우를 이제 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묘지운이 오면은 음, 뭐 다른 사람을 돌보는 일, 또 물러날 일, 그런 뭐, 어, 나 이외에 다른 일이 벌어져서 이렇게 내가 개입하게 되는 일, 이런 일들이 이제 생겨난다. 생겨나는 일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적인 일이면서 뭐 가정사에 개입을 해야 되거나 퇴직을 하거나 쉬고 싶다는 생각이나 낙향 또는 뭔가 반성해야 할 일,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는 것을 어, 묘지운의 삼합을 이룰 때 이제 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 갑진년이 오면 이제 술이라는 예, 어, 월지든 연지든 진술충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다룬 건 말고 그냥 단순히 어, 삼합이나 방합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이제 진술충이 일어나는 일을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술이 연지에 있으면 이제 진이 와서 연지를 상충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연지가 어, 연지 상충 이러면 이제 모든 고삼이 연지 상충이거든요. 그럼 그거를 우리가 검증을 받는다. 또 어, 어떤 잘못을 하거나 뭐 그런 부정적인 일에 대해서 조사를 받는 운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술월을 어, 월지를 상충을 하면, 술월 월지를 상충을 하면 이제 이게 직업 변화나 또는 뭐, 어, 이동이나 이사가 벌어집니다. 근데 어떤 잘못이나 뭐 부족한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동을 하기도 하고, 단순히 그냥 태궁의 이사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 이제 월지가 충이 되면 이게 신체도 이제 우리의 태궁이라고 표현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진술충이 월지에서 일어나면 이제 술월생들은 대개 뭐 신체를 치료한다, 살을 뺀다, 체력을 보강한다, 이런, 예, 뭐 검사를 받고 성형수술을 할 수도 있고 또 그에 따른 부작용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월지충이 어, 태궁이나 뭐 집안의 이사 이런 것, 이동, 직업적인 이동뿐만 아니라 신체에 대한 어떤, 어, 어, 보강, 뭐 수술 이런 것들, 어, 뭐 살을 빼는 거 이런 것도 해당이 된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일지에서 진술충이 일어나면 이제 일지는 인간관계이니까, 어, 인원 구조조정으로 표현을 하고요. 이거는 이제 실용적이지 못한 사람들을 이렇게 제거하는 운이다. 그래서, 어, 영양가 없는 사람들을 잘라내고 실용적인 조직을 구축하는 운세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술이 시지에 있을 때는 뭐 이제 이거는 아, 조금, 어, 뭐 과거에 어떤 잘못이 있어가지고, 어, 그 잘못 때문에 뭐 실패하는 일이 일어나거나 집을 팔아야 되거나 이런 일들이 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 이제 과거 잘못으로 인해서, 어, 진술충이 시지에서 일어나면 이런 일이 있게 된다. 또한 그 진술충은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토의 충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인체로 말하면 토가 우리의 복부 부분을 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토에서 충이 일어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허리에 통증을, 어, 미리 이제 벌써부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토에 충이 일어나면은 이제 허리가 아픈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이거는 뭐 이론서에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모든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이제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어, 이렇게 진술충이 있을 때 반드시 이렇게 부정적인 일들이, 어, 일어나는데 이것들을 해결하는 방법이, 이 진술충을 해결하는 방법이 이제, 아, 사주의 유금을 만나면 진유가 이렇게 합을 하죠. 또 진술충이 있는데 사주에 묘가 있으면 묘를 만나서 묘술 이렇게 합을 합니다. 그러면, 어, 상충이 이제 과거나 이렇게 어떤 잘못이나 부정적인 거에 대해서, 어, 진술충이 일어나면 이제 변화를 해야 되거든요. 성장하기 위해서 변화를 해야 되고 어떤 것들을 개혁을 해야 되고 그런 거를 하지 못해서 이제 힘든 모습을 이렇게 어, 겪어가, 힘듦을 겪어가는데 유를 만나서 진유합을 하면 이제 변화해서 유종의 미를 거두는 방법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들에 대한 생산적인 결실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방법을 알게 되고, 또 묘를 만나서 묘술합을 하면 이제 내가 물러나서 다시 어, 아, 물러나서 다시 가다듬고 나아가는, 그래서 새롭게 대처하는 그런 어, 새롭게 대처하고 새롭게 변화하는 방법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런 방법을 배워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래서 이렇게 진술충을 해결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크게 어, 부정적인 일이 일어나지 않고 어, 대처하는 방법을 진유합하거나 묘술합을 하면 알게 된다. 그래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 이렇게 통변을 합니다. 그래서 진술충에 대해서 해결하는 방법은 사주의 묘나 유가, 유를 만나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진술충을 설명을 하였습니다.